안녕하세요. 피부가 알고 싶다의 닥터 송입니다. 이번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데요. 코모공 관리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과연 코모공 관리의 기준을 어떻게 두는가? 코모공 관리라는 거를 지금 상태에서 더 이상 나빠지지 않게 정도 유지하는 걸 관리의 목적으로 둬야 될까? 아니면 지금 상태보다 좋아지게 만들 수 있는 관리는 과연 존재할까? 실제 관리의 영역은 어느 정도일까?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까? 물론 이 코모공 관리에 대한 견해는 선생님마다 좀 다르시고 일반 피부를 관리하는 뭐 그런 직종에 있는 분도 생각이 다르세요. 그래서 어떤 교과서적인 답변이 있는 건 아닌데, 제가 그동안 많은 코모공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느꼈던 거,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나마 좀 덜 나빠지더라, 제 의견을 조금 더 추가해서 이제 이런 코모공 관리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어떤 해결책, 좀 관리 방법에 대한 약간의 노하우, 아, 이 정도는 뭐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되는구나, 이런 어떤 안도, 안심을 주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지금 찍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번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두시면, 이런 관리법을 조금 들어두시면 코모공이 좀 악화되거나 뭔가 피부가 손상되는 거를 조금 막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코 모공 관리, 과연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까? 코모공 관리를 그냥 딱 두 개의 어떤 방향으로 나누자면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면, 피지를 제거하는 것과 피지를 그냥 놔두는 것, 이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죠. 그러면 상당수의 사람들이 과연 피지를 제거하는 게 교과서적인 답일까? 피지를 놔두고 방치하는 게 교과서적인 답일까? 여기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세요. 그러면 실제로 어떤 방법이 더 좋을까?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기존에 본인이 하던 방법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고 있었다면 굳이 억지로 바꾸거나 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느끼는 생각들 조금 얘기해 드릴게요. 우선 피지가 있고 피지를 그냥 두는 것과 제거하는 것 중에 어느 게 좋으냐라고 물으면 저는 피지를 제거하지 말라고 해요. 그러면 왜 피지를 제거하지 말라고 하느냐? 피지를 제거한 이후에 피지가 다시 안 차오르면 괜찮은 선택이에요. 그죠? 피지를 제거했는데 깨끗해지고 코가 깨끗해지고 피부가 깨끗해진다면 괜찮은 선택이에요. 하지만 그렇게 제거한 피지는 빠르면 하루, 길면 삼 일 이내에 다시 그 상태를 다시 만들어요.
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피부를 계속 자극하게 되어 있죠. 피지를 제거했다가 피지가 다시 찼다가 피지를 제거했다 다시 찼다가 이렇게 반복되면서 주변에 염증이 가속화돼요. 염증이 가속화되면 어떻게 돼요? 피지 분비는 결과론적으로 더 늘어나게 되고, 그러면 모공은 더 커지게 되고, 그걸 제거할 때 자극이 돼서 주변의 피부 장벽이 손상된 거나 모공이 자극되면 오히려 더 악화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피지를 그냥 놔뒀을 때 어떤 걱정해야 되는 거? 우리가 신경 쓰이는 게 어떤 게 있냐면, 피지를 놔두고 그냥 방치하게 되면 그 중성지방들이 산화되면서 검게 바뀌어요. 그걸 블랙헤드라고 하죠. 그래서 블랙헤드가 된 거가 어떻게 보면 코 위에 막 딸기 씨앗 같이 점점점 박힌 것 같이 돼가지고 시각적으로 보기 되게 흉해요. 그래서 자꾸 제거하려고 하는데, 이걸 억지로 사실은 제거할 필요는 없어요. 뭐 보기 흉해서 억지로 제거하려고 하는 거는 결국 그걸 더 크게 만들고 더 악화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게 문제가 됐을 때 가끔 제거를 해줘야 되느냐, 피지가 단단히 크게 박혔을 때 종종 한 이 주나 삼 주 넘어갈 때 그 피지가 빠지면서 모공성 흉터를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피지를 제거하는 게 좋은데, 어떻게 제거를 하느냐, 가급적 자극 없이 저자극으로. 물에 세안할 때 세안하는 시간을 조금 늘리면 어떻게 돼요? 피부가 그 피지가 불게 되고, 그러면 살짝만 밀어도 빠지게 돼요. 이건 어떻게 돼요? 요 위에도 써있죠. 생긴 지 이 주가 넘어가면 세안 시간을 늘려서 피지를 불린 후 제거하면 그나마 덜 자극된다. 그리고 제거한 후에 그 부분이 붉다면 반드시 항생제 연고를 살짝 발라주면 피부의 안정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피지가 단단하게 박혀 있다가 오래되면 제거해 주는 게 좋다. 가장 좋은 것은 세안하는 시간을 조금 늘리면 물 때문에 피지가 불게 되고, 그러면 제거가 쉬워진다. 그리고 살짝 제거한 후에 그 부분이 붉다면 항생제 연고를 바르도록 한다. 이러면 그나마 악화되는 걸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 이런 피지가 알갱이가 되는 걸 막으려고 하는 건 뭐예요? 피부 표면의 산성도가 오 점 영에서 오 점 오인 정상으로 돼야지만 유분으로 계속 나오게 되고 알갱이가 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그래야지 피부에 있는 여러 가지 균들이 만들어내는 리파제 같은 효소도 생성하는 걸 억제할 수 있고, 뭔가 알갱이 지는 것, 즉 free fatty acid의 비율이 늘어나는 것을 방지하려면 피부 표면의 산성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어야 돼요. 즉 피부 표면에 뭔가 산성도가 문제가 생기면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갑자기 더 악화시키는 방법은 뭐냐? 이런 피지를 제거할 때 클렌징 오일 가지고 거기를 자꾸 문지르고 박박 문지르고 닦아내면 피지만 녹고 제거되는 게 아니고 주변부에 있는 피부 장벽이 같이 손상돼서 피부가 자꾸 망가지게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가급적 세안하는 시간을 조금 늘려서 피지를 불려서 그냥 살짝 밀어서 빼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클렌징 오일로 너무 오랫동안 담궈둔다거나 어떤 불게 해가지고 옆에 있는 각질층을 손상시켜서 피부 장벽을 망가뜨리면 결과론적으로는 코 모공은 더 넓어지고 더 악화될 수 있다. 그리고 유분이 나올 때 유분은 피부 건강에서 어느 정도 좋으니까 어느 정도 두는 게 좋고, 그걸 자꾸 제거하려고 그러면 유분의 배출이 자꾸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기름종이를 자꾸 사용하게 되면 저녁에 돼서 유분이 더 많이 늘어나 있어요. 이런 걸 어떻게 또 실험할 수 있냐? 제가 예전에 한번 알려드렸죠. 알칼리가 높은 거, 피에이치 한 팔 점 영에서 구 점 영, 십 점 영 되는 비누를 가지고 세안을 뽀독뽀독 소리나게 세안을 하면 저녁 되면 비누로 세안한 부분은 저녁이 완전 기름 범벅이 돼 있어요. 덩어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유분을 자꾸 제거하려는 행동을 공격적으로 하게 되면 피부는 더 유분을 많이 뿜기 때문에 가급적 자극을 덜 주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관리로 피부를 좋게 할 수 있느냐? 사실 많지 않아요. 약산성 세안제를 쓰고 자극을 덜 주고 해가지고 악화시키는 걸 천천히 늦출 수는 있어도 한번 이렇게 악화되기 시작한 거를 갑자기 막 좋게 한다거나 뭐 그렇게 하는 건 별로 쉽지가 않아요. 피부 재생력이 굉장히 좋다? 그러면 사실 이런 단계까지 안 되기 전에 자기 스스로 회복이 다 일어나요. 그러니까 벌써 많이 진행이 됐다. 그러면 그냥 그 정도 받아들이고, 아, 이 정도 신경 안 쓰고 살아야지 하고 그냥 받아들이고 사시든지, 아니면 뭔가 적극적인 치료를 해서 뭔가 피부의 표면의 산성도를 정상화시키고 뭔가 자극을 덜 주면서 피부가 정상화되면 이런 모공도 커지지 않고 모공에서 나오는 유분도 피지 알갱이가 되지 않고 유분으로 배출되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자극을 가급적 피하고 코모공 관리 이렇게 해라. 클렌징 오일로 자꾸 뭐 닦아내거나 피지를 녹이거나 뭔가 제거하려고 노력하지 마라. 그러면 결국은 그 부분 붉어지고 염증이 심해져서 더 악화될 수 있다. 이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너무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주셔서 여기에서 한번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안 건드리면 신경을 조금 끄고 관심을 조금 끄면 코 피부가 그렇게 나빠질 일이 없어요. 코 피부가 나빠져서 왔다는 것 자체는 피부를, 코를 오랫동안 장기간 자극을 줬기 때문에 피부가 상한 거예요. 한두 번 자극을 줬다 그래서 팍 나빠지지 않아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조금 알고 계시면 조금 자극을 덜 주게 되고 피부가 나빠지는 걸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재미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